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호가피동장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하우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 혼자서. 자, 여기 화면상에 보시면 저 끝에 저 기둥 이렇게 서 있는 거 보이시죠? 아시바 파이프로 해서 그 기둥 높이가 3.5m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작업하려니까 이 처음에 기둥 세우는 것까지는 어떻게 했는데 이 가로 보를 올리는 게 여간 쉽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 이걸 어떻게 한번 해볼까 하고 뭐 돌을 해가지고 뭐 낑낑대고 하긴 했는데, 야, 이것도 힘이 드는 겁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장비를 좀 활용하려고 하는데, 자, 어떻게 하면 요거를 힘을 좀 덜 들이면서 또 안전하게 이게 작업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다가, 예, 뭔가를 한 가지 이제 궁리를 해낸 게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 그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일단 자, 요 트랙터를 활용할 거고요. 요 트랙터 바가지를 쫙 끝까지 올리니까 딱 3.5m까지는 아니고 한 3.2m 한 요쯤까지 이제 바가지 끝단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활용을 해서, 자, 보도 올리고 나중에는 이제 활대가 이제 32mm 짜리, 폭이 이제 7m, 예, 폭이 7m니까 이제 더 긴 거죠. 한 10m 짜리 휜 것 같은데, 자, 요것도 좀 올릴 수 있게끔, 그래서 한쪽 걸고 한쪽 걸고 요 거는 동안 이 트랙터의 바가지가 이 보를, 이 활대를 좀 지지할 수 있는, 요렇게 한번 해보려고, 자, 지금부터 요 트랙터에다 아주 간단하지만 재미난 짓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아시바 파이프가 필요해요. 그럼 아시바 파이프 재단 먼저 해주고, 예, 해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
구독과 좋아요.
요 아시바 파이프를 여기다가 붙여줄 겁니다. 근데 길이가 길어요. 그러니까 제가 바지 다 올렸을 때 한 요쯤 높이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일단 작게 해줄 겁니다. 그 이유는 제가 이따 말씀드릴게요. 일단 요 정도 절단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. 기가 막히죠? 자, 한 개 더. 지금 할 것은 요 사포로 페인트를 좀 벗겨내겠습니다. 반대쪽도 좋았어. 자, 지금부터가 핵심이죠. 자, 이게 어떻게 되는 것이냐? 자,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거 제가 이번에 하우스 만들 때 쓰려고 주문해서 받은 건데, 기존에 일중 외봉이라고 해서 이 아시바 파이프를 이렇게 고정이 되고 여기에 이게 툭 튀어나온 게 있죠. 툭 튀어나와서 여기다가 32mm 파이프를 해서 꽂아서 요런 식으로 되는 게 있는데, 그게 문제가 뭐냐면 이 뒷면이 딱 비닐이 꺾이는 부분에 이 뒷면 모서리가 다 닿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게 되면 비닐을 오래 쓰기 힘듭니다. 그래가지고 어찌할까 하다가 요런 게 있어 가지고 주문을 했는데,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시바 파이프를 이렇게 걸게 되면, 자, 활대가 요런 식으로 가겠죠. 그렇게 되면 물론 이 면 밋밋하기 때문에 이제 비닐에 손상이 없을 거고, 그리고 요 부분도 각도가 자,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 비닐은 이렇게 떨어지겠죠. 이렇게 와서 이렇게 최대한 이쯤, 그렇게 되면은 이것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. 혹시라도 닿게 된다면 이 끝에는 잘라버리면 될 거고요. 그래서 요런 걸 주문했는데, 자, 요걸 활용할 겁니다. 그래서 양 끝단에 요거를 하나씩 걸어 주고요. 자, 요런 식으로 됐죠? 요것을 가지고 자, 여기에다가 고정을 시켜주는 겁니다. 좋았어. 아주 좋았어. 으야!
딱 놓고, 아, 무거워. 올려. 올라가자. 아, 좋아. 자, 요렇게 이 무거운 대를 올리고 이쪽 올라가서 먼저 한쪽 고정하고, 그 다음에 이쪽 올라가서 한쪽 고정하고, 자, 요렇게 하면은 힘도 들이지 않고 좀 안전하게, 뭐 왔다 갔다 좀 번거롭긴 하지만 이렇게 작업이 가능한 겁니다. 근데 길이가 살짝 모자라죠. 자, 요럴 땐 또 어떻게 하느냐. 자, 요런 연결대로 활용해서 또 너무 깁니다. 이게 나중에 그 활대 올려줄 때는 한 이쯤 길이로 해서 활대를 올려주면 될 것 같고, 지금 요거 할 때 얘가 너무 기니까 뭐 이대로도 할 수는 있어요. 요쪽에 걸면 돼서 이렇게 해서 다시 올려주면 기가 막히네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고정하고, 또 이쪽 사다리 놓고 올라가서 고정하고, 자, 이렇게 하면은 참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혼자 하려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둘이었다면 참 편하겠죠. 어쨌든 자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트랙터를 활용해서 이 무거운 거 올려 가지고 고정하는 거 이거 보여드렸습니다. 나중에는 가로로 되는 보드를 싹 다 끝낸 다음에는 이제 위에 활대를 해야 되겠죠. 활대 같은 경우에는 또 지금 요거를 여기까지 올리는 겁니다. 여기까지 올려서 양쪽에 놓고 활대를 이런 식으로 걸치게 되면은 활대가 휘어져 있기 때문에 뭐 한쪽으로 가거나 이러지 않을 겁니다. 이러지 않을 거예요. 이게 거의 중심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대로 올려주면 또 이제 맨 끝단 저 끝에 꼽을 수 있는 데가 아마 저 높이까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활대까지 할 수 있도록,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. 어때요? 괜찮지 않습니까? 자, 혼자서 하우스를 만드신다, 근데 트랙터가 있다, 그러면 이런 방법은 어떠신가요? 네, 괜찮지 않습니까? 자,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구독과 안 돼요!